네, 32번. 뭐 지문을 읽다 보면 리더에 대한 이야기 되게 많이 나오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약간 리더가 갖춰야 될 자질 중에서 좀 인내심을 가져라. 근데 어떨 때? 어떤 그룹의 문제가 직면했을 때 그거를 막 빨리 해결하려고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좀 차분히 뭔가 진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라. 그런 개소리죠. 자, 두 가지 대상을 비교를 합니다. 첫 번째, 성급한 리더가 있어. 그러면 문제가 당장은 빨리 해결될 수 있겠지만 어때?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아서 계속 문제가 발생하겠지. 두 번째, 신중한 리더가 있어. 시간은 다소 걸리겠지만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버리기 때문에 추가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리더? 당근 빠따 신중한 리더. 자, 질문 가겠습니다. 자, 32번. 자, 이 글은 약간 표현하는 것들이 아까 말했던 성급한 리더인지 아니면 신중한 리더인지를 구분하면서 읽으시면 돼요. 자, 여기서 superficial, 피상적이단 말. 피상적인 어떤 문제 결정하는 사람들. 그 누구겠어? 그지, 성급한 사람들. 근데 underlying, 밑에 깔려있는 그런 근원적인, 근본적인 문제들을 탐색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인내심 있는 리더들이죠. 네, 그런 의미에서 superficial, 그 다음에 underlying 중요하고요. 그래서 뭐 patience, 인내심을 가져라. 아, 굉장히 중요하죠. 다음, 이거는 결정을 push, 밀어붙이기 쉽다. 이건 어떤 애들이야? 결정을 막 빨리 밀어붙이는 애들? 아, 그렇지. 그건 성급한 애들인 거지. 근데 반대로 examine all of the issues, 그 문제들을 모두 다 꼼꼼하게 검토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인내심을 가진 리더들인 거지. 이렇게 좀 대조적으로 계속 대조하기 때문에 어떤 리더를 설명하는 건지를 좀 구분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아요. 자, 빈칸 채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상적인 문제에 결정하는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빠른 해결을 위한 성급한 결정을 하는 경우를 말하죠. 네, 잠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적어주세요. 자, 두 번째 빈칸. 근원적 깔려있는 근본적인 문제들을 깊이 탐색하는, 이건 무슨 말일까요? 자, 바로 이겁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신중한 결정을 하는 리더들인 거죠. 네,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적어주세요. 다음, 마지막. 결정을 push for, 밀어붙이는 거는 쉽다. 이거 어떤 사람들? 그렇지. 빠른 해결을 위한 성급한 결정하는 것은 쉽다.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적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